놀라셨죠? Gi-eon입니다. 아, 어떻게들 지내고 계세요? 정말 궁금하네요. 직접 찾아가서 이야기도 듣고 또 이렇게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달라는 또 부탁도 받았어요. 그래서 정말 한편으로 제가 떠나와서 뭐 저는 되게 걱정도 되고 잘하고 있을까? 과연? 이런 고민도 뭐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저의 고민은 아니겠지만 전 잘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. 또 어, 무엇보다 정말 현장의 예술가들과의 어떤 호흡을 통해서 저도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뭐 기관을 옮겼다고 해서 제가 경기 마음속에 있는 경기문화재단을 이렇게 배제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 너무 보고 싶고요. 그리고 연말 뭐 뿐만 아니라도 앞으로도 예술가들을 위해서 어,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선생님들의 모습에 꾸준히 격려와 그 다음에 어, 뭐 오해는 마시고요. 그 사랑의 열정을 담아 이렇게 응원을 하고자 합니다. 아무튼 올해 한, 올 한 해 너무나도 수고하셨고 그 앞으로도 그 선생님들의 활동에 그 저 역시도 응원하고 꾸준히 지켜보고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